하하하. 어, 어서 오십시오.
괜찮아, 그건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 삼백 어서 온나. 삼백 어서 온나. 삼백. 삼백. 이제 끝날 시간 다 됐겠네. 삼백 마, 마칠 때 다 됐네. 어. 다 됐습니까? 마칠 때 다 됐습니까? 마칠 때 다 됐습니까? 어, 배불러. 너무 배가 부르네. 너무 배가 부릅니다. 어, 배불러. 그래, 그래. 안녕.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와. 안녕. 어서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어, 아양맘님 어서 오세요.
아, 배불러. 보신 줄? 어? 안티 언니 가을이 아영맘 언니 어서와요. 자, 반갑습니다. 아이, 어서 오십시오. 우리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식구 여러분들, 가족 여러분들, 노포 가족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네. 아, 채 이제 밥 먹어가지고 아, 너무 배부르다. 어, 근데 많이 먹은 것 같지는 않은데 왜 이렇게 배가 부른지 모르겠어. 사이다 한 잔 해야 되겠어. 좀 잤냐? 잘 수가 있나? 예, 잘 수가 있나? 아무나 자는 게 아닙니다. 낮잠도 아무나 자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 아하하! 야, 대박이네. 어, 아니, 오신다는 시어머니가 집에 갑자기 찾아오면은, 여러분들, 시엄마가 집에 갑자기 찾아오면 놀랜다. 깜짝 놀랜다. <laughs> 멍들. 시어머니, 멍들었어. 여러분들, 시어머니가 집에 갑자기 찾아오면은 얼마나 놀라는지 아세요? 며느리는? 오신다고 얘기를 하고 와야 집에 청소도 좀 해놓고 설거지 좀, 어, 설거지 좀 해놓고 그래 하는데, 어, 갑자기 이렇게 시어머니가 집에 찾아오면은 와, 돌아버립니다. 어, <laughs> 그 마음 알지, 내가. 그 마음 알지. 그 마음 알지. 그렇습니다. 아, 어, 근데 어차피 지금 이제 밥 먹고 배가 부르기 때문에 소화를 지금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하고 이 talking about를 좀 해야 됩니다. 예, 질문들 하시고 채팅 좀 쳐주세요. 음. 아, 아, 깜짝 놀랬지. 예. 아, 배불러. 마이 아파, 마이 아파, 마이 아파, 마이 아파, 마이 아픔다. 내가 어떻게 알기는 대충 보면 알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깜짝 놀래지. 어, 입장 바꿔놓고 생각하면 알지요. 입장 바꿔 생각해봐. 입장 바꿔. 노포 T? 안티 F. T는 뭐야?
F? 그게 뭐야? 어, 그거? F, J, 뭐, 음, 그거? 나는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몰라, 안 해봤어. 그거 시간 엄청 걸린다던데 하면. 어. 그 뭐야, 여러분들. F, F, 어, 그, 이거 뭐라고 생각, 이게 뭐라, 뭐라 그럽니까? F, 어, F, J 이런 거 나오는 거, 그 테스트 하는 게 뭐지? 제목이? 어? <laughs> 아이에스티피, 아이에스티피는 또 뭐야? 아이에스티피는 뭐야? 아이에스티피. 음. 엠비티아이, 아, 엠비티아이. 오케이. 아, 찌모 언니 맞다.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를 옛날에 한번 한 기억이 있는데, 시간이 애법 걸리던데요? 근데 뭔지 몰라, 근데는. 기억 안 나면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잖아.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던데, 엠비티아이. 아, 찌모님, 안녕하세요. 우리 찌모 언니, 어서 오십시오. 찌모 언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우울해서 빵을 샀다고? 왜 우울한데? 자, 두 번째 질문은 두 번째 있습니다. 우울하면은 빵을 산다. 여자, 여자들은 우울하면은 빵을 산다. 자, 우울, 우울하면 왜 빵을 사, 사지? 동시안이야! 동시안이야! 아니, 우울하면 왜 빵을 사? 빵 먹게? 우울해서 빵을 샀다고. 그러니까 우울하면 빵을 사는 거예요? 아, 우리 그런 거 잘 모르는데. 노아노아. 어, 여러분들 우울하면 빵 사는 건가? 왜 우울하면 빵을 사시죠? 어, 오늘 핸드폰 샀다고요? 오, 오히려 언니 빵, 핸드폰 뭐 샀어요? 핸드폰 뭐 샀어요? 어? 꽃다방 왜 이래 웃어? 내가 또 불통했나? 꽃다방 왜 이래 웃어? 나 불통이야? 기종이 뭐라, 뭐, 뭐냐고 물어보면 T라고 하던데. 아, 아, 진짜 T, 나 T예요? T가 어떤, 어떤 적인데, 달고 배부르게 먹으니 빵을 샀겠죠. 부르게. 근데 우울하면 빵을 왜 사냐고. 어? 아, 홍, 홍형님 어서 오십시오. 노하 again. See you tomorrow. 예. <laughs> 어. 우울하면 왜 빵을 사지? 형님, 우울하면 빵 사는 거예요?
어? 우울하면 빵을 산다. 우울하면 술을 먹어야지 왜 빵을 사는데? 우울하면은 술을 사야지 왜 빵을 사는데요? 티 맞, 맞다고? 아, 그것만 보면 알 수 있어요? 어, 스님? 스님이 오셨나? 아니, 그 내가 두 가지인데 왜 우울하냐고. 첫 번째 두 가지 했잖아. 왜 우울하, 왜 우울한지, 그리고 왜 빵을 사는지 이걸 물어보려 했는데 말이 헛나왔어. 근데 왜 우울한데? 어, 왜 우울한데? 나 그거부터 물어보려 했는데 여기서 생각은 왜 우울한데 물어보려고 했는데 여기서 왜 빵을 사냐고 바뀌었어. 음. 생각은 왜 우울한데라고 물어보려 했는데, 어? 애들한테 술을 샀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어, 그건 그렇지만도 무슨 빵? 아, 나 T라고? <laughs> 야, 안티야. 나 니하고 같은 T다. 와. 안티 니하고 같은 T야. 하, 참. 안티하고 같은 T. 너 T, 안티 이런나? 나 너 T. 아, 빵 얼마큼 샀어요? 라고는 안 궁금해요. 그냥 왜 우울하냐고 그걸 물어보려 했는데. 어, 언니들 나 T 아니야. 왜 우울하냐고 물어보려 했는데. 어. <laughs> 근데 왜 우울한데? 아, 그 구라지. 이거, 이거 내 T, T 알아맞추려고 없는 말 지어낸 거지. 아, 아, 그런 게 있네. 나 T야, 이 T야. 이 T, 이 T, 이 T. 아, 미아님, 어서오세요. 미아님, 반갑습니다. 사장님. <laughs> 미아님, 어? 미아님. 네, 저 사장 아닌데요. 어, 노티, 노티. 네, 모르나. 어떻게 알아요? 높은, 높은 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야? 어? 회장님이신, 아니, 미야? 인스타 안 봐? 안 보는데. 미야? 하정현? 하정현, 하기, 하정현은 우리 친구? 광미? 되지? 어? 이름을 말해도 되지. 저 인스타 하, 하긴 하는데 인스타는 안 봐요. 안티는 이름 자체가. 어? 광미? 키 크다고.
누구지? 이름을 요즘에 치매기가 있어갖고 여러분들 제가 어 이름 얘기 안 하면 잘 몰라요. T는 뭐시고 뭐 F는 뭐시고. 장정미. 아, 우리 친구. 아, 우리 친구 세상에. 아, 우리 장정미 우리 고등학교 동창이 동창. 어. 안티는 이름 자체가 F 아니야? 안티. 안티는 오리지널 T지. 세상에 세상에나 만상에나. 하하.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두 개의 방송을 키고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채팅을 좀 읽는다고. 그렇지. 맞지? 몰랐어? 나 노포 축산하는 거 몰랐어? 어? 어, 안티 쉬는 시간 끝간다. 아, 그래? <laughs> 어, 어. 미야, 니 혹시 그립하냐? 그립, 니 그립 혹시 그립해? 그립. 그립 하냐? 그립이 뭔지 몰라, 그립. 어. 아, 그래, 그래, 미야. 고기 먹으러 와. 어. 아, 깜짝, 깜짝 놀랐어. 그립 안 해? 어, 나 지금 그립하고 동시송출하고 있어. 어. 괜찮아. 어. 누가, 누구 가는데? 어, 홍형님 어디 가십니까? 홍형님 아직까지 수업이신가요? 홍형님? 음. 홍형님 아직까지 수업하시나요? 학원이 왜 이렇게 늦게까지 해요? 학원은 저녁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끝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학원이 왜 이렇게 늦게까지, 이십사 시간인가? 학원? 학원이 이십사 시간인가? 음. 어. 어, 형님, 수고하십시오. 어. 일곱 명. 아, 나 보려면 엄궁점에 와야 되는데, 어, 그래, 엄궁점, 엄궁점인데, 엄궁점은 일반 정육점이고, 어, 또 먹으려면은 노포동 가야 되고, 노포동, 우리 여러분들 노포동 가면은 우리 정육식당이 있는데, 고딩 친구들, 음, 어? 하단에? 나 엄궁에 있잖아, 엄궁에, 여러분들. 엄궁에 있어, 엄궁에. 엄궁에 우리 노포축산. 어, 전화하세요. 전화하세요, 전화. 전화하시면 돼요. 하단이나 엄궁이나, 하단이나 엄궁이나 바로 오 분 거리인데. 하단에서 엄궁 오 분 거리인데. 어. 아, 이게 방송을 하나만 켜야 되구나. 일방송은 두 개를 켜도 되는데. 음.
어, 전화해, 전화해. 코앞이지. 어, 전화해. 전화하면 나는 항상 삼 층에 있거든. 어, 안 그러면 이렇게 이 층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던지. 매주 수요일은 밖에서 항아리 바베큐를 한답니다. 어, 매주 수요일은 오늘도 항아리 바베큐 하다 왔는데 매주 수요일은 밖에서 항아리 바, 바베큐를 하니까 음, 오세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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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오케이. 어. 아, 내가 여러분들 이 시간에 방송을 두 개를 켜봤는데 어, 두 개를 켜면 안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여기 채팅 여기 채팅을 동시에 못 읽겠네. 그래! 얼굴 똑같다고? 아이고, 많이 늙었지. 어, 많이 늙었지. 많이 늙었지. 아유, 응? 옛날하고 비하면 뭐 쭈글쭈글하지. 많이 늙었지. <laughs> 어, 많이 늙었지. 아이고 참. 어, 그래. 얼굴 한번 보고 우리 또 옛날 추억을 되살리면서 어, 빅토리 빅토리 쓰리야 아리야 동해의 붉은 태양 솟아오르고. <laughs> 아, 우리 그립, 그립에 계신 분들도 우리 경남공고 하면은 우리 다 알잖아. 나 경남공고 또 이간에 야채과일 경남공고 우리 뻥튀기 사장님 경남공고 어, 다 우리 경남공고 부산은 경남공고 천지야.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경남공고 아세요? 부산에 예, 벤젠이 태어난 곳 아닙니까, 여러분들? 네? 경남공고 아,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벤젠이 태어난 곳 아닙니까? 벤젠. 네, 벤젠이 태어난 곳. 아니 잠깐 나 이거 방송을 하나만 킬게. 미야, 그 놀러와. 알겠지? 어, 나한테 전화해. 전화번호 아니 혹시? 어, 매장 오, 오면 내 전화번호 가르쳐 달라 그래. 나 이거 방송을 하나만 켜야 됐어. 용을 꺼야 될 것 같아. 안녕?